아이고, 어떡합니까. 이렇게 이쁜 천사들 놔두고 어미 고양이 나옹이가 아무래도 돌아오질 않습니다. 집 앞에 도로가 있는데 잠깐 나갔다 로드킬 당한 것 같아요. 보니까 새벽에 나간 것 같은데 어미 고양이 보니까 시체는 다른 분이 수거해갖고 뭐 묻어준지 모르겠어요. 그래갖고 어쩔 수 없이 이제 방으로 데리고 왔는데 얘네들 밥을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분유를 좀 샀습니다. 고양이 분유 한 10일쯤 이제 되는데 태어난지 이렇게 해갖고 두 개 샀는데, 또 보니까는 몸무게를 뭐 보니까 이거 100g에 뭐 50ml 이렇게 200g 80ml 적혔네요. 100g 정도 될라나 얘네가? 한번 재봐야겠다. 저걸 켜봐봐. 저걸 100g 더 될라나 얘네. 눈은 지금 떴는데. 아, 이런 경우 또 처음이라서 제가 개만 키워봐갖고 고양이는 또 처음이라서 어찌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얹어봐봐. 하나만 얹어보면 되지 뭐 대충. 안 그래? 안 비슷하겠나? 다 재봐라 몸무게. 그래도 보자. 어?
200g.
오, 생각보다 통통하네. 아이고, 많이 컸네 그래도. 눈 떴다. 눈 보자. 올라봐봐. 아이고, 눈 떴네.
저 힘들네.
눈 떴다. 눈 떴어. 아이고, 귀엽게 귀엽게 생겼네. 아씨, 어떡해 이거.
검은 게 좀 약하긴 약한 것 같아.
얘부터가 먼저 줘야 되나? 얘 눈 떴는데 얘는 안 떴나?
떴어, 떴어, 너무 떴어.
떴네.
오늘 조용하네.
아니야, 아까 그때 떴어. 엄마 보고 싶었고. 얘가 좀 더 작네.
이거 6g 정도 잡고.
그럼 이거 180g이니까 이제 옮겨놔야 돼. 180g에, 자, 200g에 이거 이 농도를 좀 작게 하면 되거든.
시간 되면
알아. 200g에 80g 타주라 하거든. 어?
하루 1일 건전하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3시간씩 하면
한 번에 그 미기 때 그걸 바로바로 타줘야 돼 그냥.
38.
이거 보관해도 되나 그냥? 근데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되나?
분유하고
아, 그게 불 맞아. 그러면 일단은 그 80g 타면 돼.
물백.
물배가 없나?
저기 있었어요.
봐봐, 이거 어떻게 하는지. 80g 물, 그거는 그거 돼 있어. 거기 뭐라니까 이게. 아이고, 얘네들 생각보다 크네. 눈도 떴고. 아, 얘네도 어떡하죠? 큰일이네. 살려야 되는데.
물량은 없나? 어. 급여량만 있어. 몸무게하고 급여량. 200g에 80ml.
이 물이겠지, 물.
어. 스푼으로 몇 개 했는지 그게 안 나오네. 스푼 있다고 했었는데.
이 안에 있다니까, 요 안에. 요 안에. 이 저걸로 담으면 되잖아. 뭐 종이컵이랑 뭐 걸어가 갖고 와, 그릇을 하나. 그거다 해갖고 하면 되지 뭐. 아이, 당황스럽네 이거. 내가 누구도 엄마 해줘야 되나 이제. 어떡하노? 어? 우리 형님이랑 나랑 같이 누구도 엄마 해줘야 되나? 아, 너희들은 잘 살 거라 생각했는데 어미들 같이 또 잘 주고 해서. 그거 말고 플라스틱 말고 그거 갖고 오라니까. 안 좋다니까. 뜨거운 물 아이가.
어.
하, 그릇 갖고 오라고 제발. 80g 넣어 있다 나. 타. 아니 80g 타라니까. 물 정도로 맞추면 돼. 커피 스푼 누나 갖고 와. 커피 스푼. 저 해 갖고 있나? 해 갖고 와. 이거 타게.
그거 말고 작은 건 없나? 큰 거밖에 없어? 아니 그냥 이게 뜨더라니까. 그거 볼 필요 없고 그냥.
칼로 뜯어야 되나?
칼 갖고 와, 칼 갖고 와 그냥. 이거 뚜껑 못 여나? 작은 거 좀 큰 거 필요 없어. 아이고, 막 움직이겠네 이제 얘네들 눈 떠갖고.
뭐, 그동안 그냥.
80g 넣으라니까. 80g.
아니, 근데 그건 아닌 건데. 그걸 왜 연아 그거 수저무기까지 들어간 거라. 유튜브 보니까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는 것 같던데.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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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예, 예. 타봐 그래 타봐.
시끄러. 80?
해봐 한번 넣어봐봐. 몇 g인지 안 나오나 이거?
없어. 그람수는 없어. 1일 급여량이 80ml니까 그렇게 8에 나누면,
아니 여기 나오네. 물 100g에 여기 30g이라 나오잖아 이거. 뒤 여기 이거 안 보이나 이거? 여기 여기 안 보이나?
어? 그러면 물 100g 넣고 20 더 넣으면 되네.
여기 있잖아 이게 작은 거 줄이고. 둥둥둥.
안 보여.
몇 그램 들어갔는데?
10g, 11g 들어갔으니까.
물 100g에 30, 약 30g이래.
그래. 그럼 20g 더 넣으면 되네.
아 10g이라니까 지금 몇 그램 들어갔는데 밀가루가.
지금 10g 들어갔다고.
그럼 물 그램 더 넣으면 안 된다니까.
30g에 30g 물 그거네 이거. 100g.
그래. 물론 100g 였어 지금.
그러면 20g 더 넣어야 돼 그러면.
그래, 내가 그 말 했잖아.
조금씩 잘 보고 넣어.
한 개에 한 10g 정도 돼. 됐다.
그거다 넣지 않고 통에다 넣어 그냥. 그래. 어. 뚜껑 닫아. 뚜껑. 이거 이거 될 거야. 물 뜨겁나 아마. 이거 갖다 놔 누나 이거 위험하다. 100g 30g 넣어야 된다. 그 소리 이거.
응.
그거 체를 하나 사야 되는데 빨간색 채 있다 그거. 거기다 이렇게 하더라. 그러니까 뭉치니까 이게.
어, 그 끓여주는 거야?
그래. 제빵 그거 같아 처럼 더 그러시니까 이거.
얇은 채가.
그 동그란 채 있다 그거.
어, 알아, 알아, 알아.
빨간색 그때 샀던 거. 다이소 가면 팔 건데.
지금 아까로 갔다 와야 돼.
아 이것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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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올까?
이거 어쩔 수 없어. 잘 해볼게.
저 뜨거운 걸로 좀 한번 끓여볼까? 그거 너무 크지?
안 된다니까 이거를 그냥. 그거를 잘해 그냥. 채로 해야 된다. 아이고 채로 아니 처음 당황했고 지금. 아이 큰일이네 당황했고. 갑자기 이래 내갖고 지금.
배고플 건데.
아이고 씨, 어쩌나.
내일 가져올 때 그 온도계 좀 가져와봐. 그 한 36, 체온 정도 비슷하게 하면 될 거야.
무슨 온도계 형님 사 다이소 갈 때 그냥.
알았어.
어차피 사러 갈 거가 쟤 무슨 소리 하고 있노. 온도계가 어디 있노 내가. 냉장고 온도계 그게.
아니, 저 치우쳐놓은 거 있잖아, 그거. 고양이 레진.
그 온도계 얘기하는 기가.
어.
미지근하게 주면 된대.
아, 좀 뜨겁다.
식혀 그러면 그냥 그래갖고. 뜨거운 물이니까 바로 잘 되네. 그거 안 해도 되긴 되겠다.
다 녹았다.
계속 줘요 그냥. 다섯 마리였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거 또 어찌다 보노. 두 마리에 한 사람씩 보면 되죠. 눈이 이제 막 뜨는 것 같다 애들. 아이고. 일단은 우유를 지금 처음 담아봐갖고 타고는 있습니다. 지금 식힌 다음에 줘야 될 것 같아요. 아, 혹시 저 같은 경험 있으신 분들 좀 고양이 이거 어떻게 잘 돌보는지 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